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. 어, 이제 또 시간이 다가왔어요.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새로운 소식들이 어, 계속 올라와요. 뭐 속속 올라와가지고 음, 제가 봐도 아주 신기한 일들이 좀 많이 발생하네요. 생각지 못하는 사건 사고도 많고 어, 그렇습니다. 한번 세상 돌아가는 어, 이야기들도 잠시 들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 보니까 에스지증권발, 이 에스지증권발 폭락 사태 때문에 어, 많은 분들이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데, 이게 또 직접 연관되는 아홉 개 종목, 이 아홉 개 기업의 그 시가총액이 그 삼 조 만에, 삼, 자, 삼 주 만에 구조 원 날아갔습니다. 구조 원이 어, 넘게 사라졌다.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어, 이들 상장 종목이 갑작스러운 대량 매물 출회로 인해서 어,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죠. 급락을 해가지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누구한테 가느냐? 어, 고스란히 투자자한테 가는 거야. 개미 투자자들한테 돌아갔다는 그런 분석이 좀 있습니다. 어, 금투업계 따르니까 뭐 서울가스, 대성홀딩스, 삼천리, 세방, 뭐 선광, 다우데이터, 하림지주, 뭐 다올투자증권, 씨제이 등 어, 이렇게 아홉 개 종목의 시가총액이 지난 십 일 기준 육조 한 이천팔백칠십억 정도, 폭락 사태 발생하기 전인 어, 지난달 이십일일 아, 십오조 삼천육백육십오억보다도 음, 한 구조 한 칠백구십오억 원으로 감소됐습니다. 음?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육조 이천팔백억이니까 그냥 한 구조 칠백구십오억이 그냥 사라진 거예요. 오십구 퍼센트가 그냥 사라졌습니다. 야, 구억도 아니에요. 구조입니다. 구조. 구조 원이 그냥 눈 깜짝할 새 사라진 거야. 어, 이들 종목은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에스지증권 창구에서 쏟아진 그 반대매매 물량에, 어? 반대매매 물량의 하한가 행진을 하는 겁니다. 하한가, 하한가 행진을 지속하는 등, 어, 단기에 폭락을 해버린 거죠. 어, 특히 코스피에서 자산가치주로 꼽히던 서울가스, 뭐 대성홀딩스, 삼천리 이렇게 세 개 종목들, 이 세 개 종목들이, 음, 시총이 단 삼 주 만에, 삼 주 만에 칠십삼에서 한 팔십일 퍼센트 정도 이제 사라진 거죠. 엄청 사라진 거죠. 대성홀딩스 시총은 지난달 이십일일 이조 원대에서, 어, 현재 삼천팔백육십구억 원으로 이제 급감을 한 겁니다. 어, 이렇게 코스닥 시장 상장 종목인 선광 시총은, 어, 단기에 팔십삼 퍼센트 가까이 증발을 했어요. 증발을 했고, 어, 다우데이터 시총 역시 일조 육천육백팔십억 정도에서 오천팔백사십오억, 오천팔백사십오억 원으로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감소를 한 거죠. 어, 이들 아홉 개 종목 폭락 사태의 불똥은 증권주에도 튀어요. 튀었는데 그 상장 증권주의 시총은 지난달 이십일일 이십삼조 원대, 어, 이십삼조 원대에서 어, 지난달 십이일 십구조 이천억 조로 해가지고 삼조 한 구천억 정도가 이제 감소를 한 거죠. 어, 감소를 했고요. 올해 일 분기 실적 호전 소식에도 폭락 사태 여파 때문에 어, 주가가 약세를 보이다면서 증권주 이제 투자자들도 손실을 보게 된 겁니다. 손실을 보게 되었다. 이렇게 시장에서는 이번 폭락 사태로 인해 가지고 장외 파생 상품인 어, 차익결제죠. 이 씨에프디가 도마 위에 올랐어요. 오르다 보니까 어, 주가 조작 일당뿐 아니라 당국의 그 감독 당국도 이제 부실 감독의 논란에 쌓이는 거죠. 부실 감독 논란에 휩싸이게 되는 거예요. 어, 시장에서는 이번 사태의 원인으로 그 금융위원회가, 어, 금융위원회 지난달 이천십구 년 개인 투자자 그 자격 기준을 대폭 완화해서, 어, 개미들이 씨에프디로 이제 몰려들게, 음, 길을 열어줬다는 점과, 그리고 장외 파생상품 위험이 감독 사각지대에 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. 저는 그래요. 뭐 아니 개인 투자자 자격 기준을 완화했다고 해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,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기본적으로 자, 어, 투자에 대한 그 마인드야, 마인드. 어? 함부로 씨에프디 같은 거 투자하면 안 되는데, 어, 이런 걸 하니까, 그러니까 사람의 욕심이 문제입니다. 욕심. 음, 욕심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음, 전 제도적으로보다는 이 욕심을 여러분들이 컨트롤할 줄 알아야 돼요. 무조건 막 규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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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제한다고 될 것도 아니더라고 보니까. 그래서 완화, 완화한다 되는 것도 아니지만은, 하여튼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파생상품이나 이런 레버리지 상품 같은 것들 좀 신경을 좀 써야 돼요. 조심해야 돼요. 음? 그리고 또 장외 파생상품 아까 말, 말한 것처럼 이 감독도 철저히 해야겠죠. 이 장외 파생상품은 고수익 고위험으로 이제 전문 투자가 되면은 어, 소비재, 소비자, 소비자 피해 구제도 받기 어렵다. 이건 뭐 피해 받을 수가 없지. 주식이라는 게 그래, 여러분들. 그냥 위험이 높으면은 리스크도 높겠지, 당연히. 그 리스크가 크면은 말 그대로 리스크가 있어요. 수익도 클 수 있어요. 어? 고위험 고수익, 응? 고수익 고위험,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항상 신중하게 해야지. 욕심 부리다가 골로 가는 거야. 응? 앞으로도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. 욕심 부리다가 본전도 못 찾는 꼴이 허, 뭐 허다하고 있는 것까지 다 쪽박찰 수가 있다는 거죠. 어, 개인 전문 투자자 자격 기준을 금융투자상품 잔고 오천만 원 이상에서 음, 최소 일억 원 이상으로 대폭 높여야 한다 강조를 하는데, 이 잔고의 문제가 아니야. 잔고가 뭐 일억, 이억 있다 해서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, 어, 이런 것들은 될 수 있으면은 좀 뭐 자격 기준을 이제 강화한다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내공이 있는 사람들, 음? 전문적으로 좀 어느 정도 배우, 배움, 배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뭔가 트레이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트레이닝. 교육과 훈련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씨에프디 투명성을 높이고 신종 그 불공정 거래를 적발하기 위해서 어, 시장 감시 시스템, 이 시장 감시 시스템도 어, 개선되어야 한다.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철저하게 감시도 해야겠죠. 요즘 보면 또 더 웃긴 게 보면 코인 쪽이 더 개판이에요. 지금 보면은 김남국 사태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. 어? 뭐 하라는 일은 뭐 의원 일은 안 하고 계속 보면 이렇게 무슨 코인의 쪽에만 신경 썼던 그런 모습들이 하나둘씩 튀어나오고 있습니다. 음? 좀 깝깝합니다. 그런 거 보면은. 그래서 오늘 한번 뉴스를 보니까 이제 이런 게 있더라고. 뭐 김남국 민주당 탈당했다. 뭐 무소속으로 진실 밝힌다. 뭐 무소속 간다고 진실이 밝혀지나? 어? 민주당에 있다고 해서 국민의힘에 있다고 해가지고 어, 진실은 밝혀지는 게 아니야. 탈당한다, 탈, 탈, 탈당한다고 될 게 아닙니다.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빨리 반성을 하고 잘못된 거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사과를 해야겠죠. 사과를 해야 하고 어, 지금까지 뭐 청년들을 위해서 열심히 자기가 해왔다는 그런 모습들이 다 거짓으로 보이잖아요. 응? 내로남불도 아니고 뭡니까 이 도대체. 어? 좀 안타깝습니다. 안타까워요. 국민을 무슨 뭐 호구로 보는 것도 아니고 어, 젊은 친구가 벌써부터 이런 식으로 어, 의정활동을 했다는 게 참 깝깝합니다. 뭐 airdrop으로 받았다. airdrop으로 받든지 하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런 거 받았어도 안 되고 그냥 어, 국회의원이면 국회의원 신분답게 열심히 의정활동하면 됩니다. 그리고 국회의원들 월급 많이 주잖아. 일억 넘게 주면은 그 월급 가지고 충분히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요. 또 후원에도 통화도 들어오는데 왜 쓸데없는 코인 같은 데 투자를 해가지고 이상한데 어, 연루되고 어? 지금 청년들한테 아주 공분을 사고 있지 않습니까? 어? 참 깝깝합니다. 민주당 입장에서도 빨리빨리 이런 거 처리해가지고 해야 하고, 김남국 입장에서도 내가 볼 때는 국회의원 신분을 이제 버리, 버리는 게 아니라 놔야 돼. 응? 제가 그 일정 커피 없어요. 응? 아, 참 우리 청년들이 뭘 보고 배울지 저는 안타깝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뭐 민주, 국힘 다 모든 그런 정치들은 내가 구분해서 한 게 아니라 국회의원이고 정치인이라면 정치활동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겁니다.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. 음, 하여튼 여러분들 코인 같은 거는 함부로 투자하지 마세요. 투자하지 마시고 코인은 어, 될 수 있으면 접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한다면 비트코인 정도는 그냥 공부하는 삶 치어서 한번 해보세요. 공부하는, 공부한다고 공부를 좀 해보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돌아가는지 음? 좀 충분한 시간을 갖고 접근을 해야 하는데 무조건 뭐 이상한 잡코인 같은데 몰빵을 해가지고 막 수억 원을 아, 이거 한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거든. 여러분들 말 그렇지 어? 어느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코인에다가 한 십억씩 이십억씩 몰빵 때릴 수 있겠어요? 그게 말이 됩니까? 상식적으로. 응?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. 삼성전자도 여러분들 이렇게 몰빵하기 때리기 힘든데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코인 같은 데다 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다는 거죠.
어, 이런 일들이 자꾸 발생을 하니까 자꾸 뉴스에서도 막 나오고 있고 어, 국민들이 광분하는 겁니다. 광분하고 있고 제가 볼 때는 탈당해서 될 일이 아니야. 그냥 국회의원 신분을 내놓아야 할 것 같아. 내놓고 다시 자연인으로 가야지. 사과하고 반성하고 어, 그런 모습들이 보여야 하는 거죠. 진정성 있는 모습이 보여야 한다는 겁니다. 지금 아유 다양 뭐 다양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긴 있는데 음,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날도 지금 보니까 좀 덥네요. 어, 더워가지고 밖에 나가기가 조금 껄끄스러운 것 같습니다. 음, 하여튼 여러분 어, 재미있는 오후 시간 보내시고요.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커피 한 잔 마시고 영화 한 편 보면 딱 좋을 것 같네요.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.